테슬라 소식입니다.
23일 테슬라 주가는 전장보다 6.58% 급등한 주당 521.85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테슬라 주가가 종가 기준 500달러를 넘긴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앞서 장중에선 주당 508달러까지 오른 적이 있었지만 매번 종가는 500달러의 문턱을 넘지 못했다. 앞서 5대1 비율로 주식 액면 분할을 단행한 전후인 지난 8월 31일 주당 498.32달러까지 올랐으며 지난 16일 S&P 500 지수 편입 발표 후 탄력을 받아 19일 499.27달러까지 찍기도 했다. 이날 테슬라 주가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테슬라의 시가총액 역시 급격하게 불어났다. 23일 종가 기준 테슬라의 시총은 4,946억 6천만 달러를 기록했다. 지난 8월 말 시총 4천억 달러를 돌파한 지 3개월 만에 5천억 달러를 코앞에 둔 상태다. 이로써 자동차 업계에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을 만큼의 격차를 낸 테슬라는 당분간 업계 시총 1위 자리를 굳건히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 업계 2위인 일본 도요타는 시총 2천억 달러에서 미끄러진 상태며 뒤이어 3위와 4위인 독일 폭스바겐과 중국 바이두의 시총은 1,000억 달러 아래다. 문제는 테슬라가 오는 12월 21일 주식 거래부터 S&P 500 지수에 편입한다는 것이다. 여전히 한 달 남짓 남겨둔 상황에서 테슬라의 주가 상승 여력은 아직도 크다는 전망이다. 23일 레드부시 증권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투자 보고서에서 가장 낙관적인 경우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주당 1000달러로 상향 조정했다. 종전 800달러에서 200달러나 늘려잡은 것이다. 그는 테슬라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유지한 가운데 기본 시나리오에서의 목표 주가를 종전 500달러에서 560달러로 올렸다. 현 3% 수준인 전기차의 자동차 판매 시장 비중이 2025년 10%까지 확대하며 전 세계의 전기차 수요가 폭발할 것이란 이유에서다. 현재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테슬라가 수요 증대 흐름에서 더욱 큰 혜택을 볼 수 있다고도 덧붙였다. 레드부시 증권은 미국 투자은행과 투자사들 중 테슬라에 비교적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는 업체로 평가된다. 다만 그간 테슬라의 부정적인 태도를 보였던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조차 지난 18일 투자 의견을 3년 만에 비중확대로 상향하고 목표 주가도 종전보다 50% 올린 주당 540달러로 제시했다. 모건 스탠리 등 전통 은행업계는 테슬라가 수익 창출 모델이 부족하다고 진단해왔지만 최근 전기차 소프트웨어 판매와 에너지 저장 장치 보험 사업 등 부가 사업 등으로 이를 보완해간다는 평가다. 지난 20일에는 토드 고든 트레이딩 애널리시스닷컴 창업자가 CNBC에서 테슬라 주가가 추가로 20% 이상 급등할 수 있다고 전망하기도 했다. 현재 테슬라의 펀더멘털이 다소 약하다고 해도 머스크의 비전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 확장 가능성이 크다는 설명이다.
니오 소식입니다.
인베스터 플레이스는 23일 중국 전기차 기업 니오가 3분기 실적 호조하는 주가 상승 동력을 달았다고 보도했다. 중국의 전기자동차 제조업체인 니오는 이번 달 들어서면서 60% 이상 주가가 급등했다. 니오의 투자자들은 10월에도 40%대의 상승을 즐겼지만 11월은 훨씬 더 즐거운 축제 분위기를 즐기고 있다. 투자자들 입장에선 아직 니오를 더 좋아해야 할 충분한 명분이 있다. 회사의 실적은 훨씬 더 향상되고 있어 인내심을 가진 투자자들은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 투자자에게는 인내가 미덕이다. 그들은 미친 듯이 들락날락하는 단기 투자자들보다 더 성과가 좋은 경향이 있다. 1년 전 니오 주식은 1.99달러로 지지부진했다. 현재 이 회사는 지난 17일 3분기 실적 보고서에 의한 도움을 받아 49.25달러를 기록하고 있다. 니오는 9월 30일 기준 최근 3개월 동안 12,206대의 차량을 인도했다는 것을 보여줬다. 이는 2019년 같은 기간 납품한 차량 4,799대에 비해 크게 늘어난 것으로 생산량은 전 분기 납품된 10,331대를 넘어섰다. 또 니오 사장은 10월 생산량을 더하면 올해 31,430건, 총 63,433건을 전달했다고 밝혔다. 분기별 보고서에서도 그 회사는 수익성 쪽으로 조금씩 나아가는 것으로 나타났다. 인베스터 플레이스의 분석가 사라 스미스에 따르면 그녀는 니오 주식으로서는 최고의 분기 보고서를 발표했다고 말했다. 니오는 고무적인 3분기 실적 외에 새로운 100kWh시간 배터리의 출시를 거듭 강조했다. 이 배터리는 70kWh 배터리보다 개선된 것으로 업그레이드를 결정한 소비자에게 제공된다. 예상대로 새 배터리는 차량 소유자에게 더 많은 범위와 전력을 제공한다. 조만간 150kWh 배터리를 내놓을 태세라는 관측도 있다. 배터리가 차량이 사용 중인 동안 동력원이기 때문에 전기 자동차가 주류 운송수단이 되기 위해서는 개선이 필수적이다. 니오의 서비스형 배터리 시스템은 미국에서 구현되어야 할 훌륭한 옵션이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고객은 배터리를 대여하고 서비스 센터로 운전하여 거의 고갈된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된 배터리로 빠르게 교체할 수 있다. 회사 측은 이것은 단 몇 분밖에 걸리지 않는다며 휘발유소에 들르는 것과 견줄 만한 경험이라고 말했다.
니콜라 소식입니다.
사기 논란에 휩싸인 니콜라 주가가 폭등하며 투자자들의 고개를 갸웃거리게 만들고 있다. 니콜라 주가 상승에는 여전히 왜라는 의문점이 따라붙기 때문이다. 지난 6월 9일 93.99달러까지 치솟았던 니콜라 주가는 공매도 전문기관인 힌덴부르크 리서치에 니콜라는 사기라는 보고서가 나오면서 9월 24일 16.16달러까지 폭락했다. 이처럼 뉴스 하나에 급등락하던 니콜라 주가는 최근 확실히 안정세를 보이며 상승으로 방향을 틀고 있다.
지난 19일엔 월가 투자은행 루프캐피탈 애널리스트 제프리 카우프만이 목표주가 35달러의 투자 등급 매수 내용이 담긴 보고서를 냈다. 카우프만 애널리스트는 보고서에서 향후 10년 동안 내연기관에서 무공해 차량 솔루션으로의 전환이 만약이 아니라 시기라고 지적했다. 이어 회사의 경영진이 기업 공개 이후 역량을 과장했지만 니콜라는 여러 파트너에게 매력적인 지적 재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차량은 향후 몇 년 안에 파트너와 함께 길을 밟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다. 카우프만은 또한 제네럴 모터스와 니콜라의 전략적 파트너십이 아직 협상 중이지만 보쉬, 한화, 와브코 등과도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다. 니콜라 주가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방향을 바꾼 데는 JP모건 애널리스트 폴 코스터의 영향도 작용했다. 코스터 애널리스트는 목표주가 40달러의 비중확대로 평가하고 니콜라 경영진이 계획하는 한 주식이 유리한 위험, 보상 trade-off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다. 니콜라 주가가 상승한 또 다른 이유는 자산 기준으로 미국에서 가장 큰 공적연금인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이 니콜라에 대한 투자를 늘렸다는 보고 때문이다. 캘퍼스는 지난 3분기 니콜라 주식을 20만 5,792주 사들여 총 보유량을 26만 1,546주, 535만 6천 달러로 늘렸다. 한편 GM 주가는 이날 4.02% 상승한 44.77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애플 소식입니다.
애플은 이번 달 자체 설계한 PC용 프로세서 M1을 발표했습니다. M1은 ARM 기반 통합칩으로 세계 1위 파운드리 회사 대만 TSMC의 5나노 공정기술을 활용해 생산됩니다. 애플은 더 이상 PC용 프로세서 제조를 인텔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 칩으로 전환하는데 2년이 걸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NH투자증권 애널리스트는 TSMC가 올해 시설 투자를 170억 달러로 늘렸음에도 불구하고 넘쳐나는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며 M1 생산에 사용되는 TSMC의 생산 능력이 전체 5나노 생산 능력의 약 25% 수준인데 이미 아이폰 12에 탑재되는 A14 프로세서 생산에 5나노 생산 능력의 대부분을 사용하고 있다. TSMC에서 소화하지 못하는 주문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로 옮겨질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습니다. 반도체 업계는 글로벌 파운드리 호황으로 TSMC와 함께 첨단 미세 공정기술 경쟁을 벌이는 세계 2위 파운드리 회사 삼성전자가 낙수 효과를 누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TSMC에 필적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데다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 한국과 미국에서 생산 능력 확대를 추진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달 올 3분기 실적 발표 후 컨퍼런스 콜에서 3분기에 파운드리에서 분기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면서 4분기에 2세대 5나노, 1세대 4나노 모바일 제품 설계를 완료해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을 이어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응용처 다변화와 대형 고객 확보로 시장 성장률을 크게 상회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드러난 대목입니다. TSMC는 당초 고객사인 화웨이 제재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됐지만 대만 반도체 설계회사인 미디어텍과 애플의 물량으로 올 4분기에도 가동률이 양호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인텔은 애플과 협력관계가 끝나고 이별하는 상황이라며 CPU 공급 부족과 공정 미세화 지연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외부 파운드리 회사의 제조를 아웃소싱하는 경우 인텔이 TSMC를 배제하거나 TSMC의 가동률이 높아 인텔의 주문을 소화할 수 없다면 차선책으로 손을 잡을 파운드리 파트너는 단연코 삼성전자라고 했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TSMC와 격차를 좁히고 미국 팹리스 고객과의 관계를 공고히 하려면 전공정뿐 아니라 후공정에도 과감한 시설 투자가 필요하며 TSMC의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 공장 건설 결정 후 삼성전자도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 공장을 증설하는 것이 긍정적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서비스 및 신규 솔루션 개발을 위한 엔지니어링 허브를 아일랜드에 개설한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아일랜드 더블린 레오파드타운에 신규 엔지니어링 허브인 원 마이크로소프트 코트를 개설했다고 23일 공식 블로그를 통해 밝혔다. 신규 엔지니어링 허브는 더블린에서 활동 중인 기존 엔지니어 팀과 데이터 센터를 지원하기 위해 설립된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제품 디자인, 사용자 경험 및 데이터 과학 분야 전문가 200명이 활동할 예정이다. 이들은 전 세계 고객을 위한 신규 클라우드 서비스 및 신규 기술 솔루션 개발, 배포 및 지원에 참여할 예정이다. 원 마이크로소프트 코트는 1만 제곱미터 규모로 마이크로소프트 아일랜드 캠퍼스인 원 마이크로소프트 플레이스 주변에 위치한다. 신규 엔지니어링 허브에는 시애틀 본사에 적용된 garage가 도입된다. Garage는 직원이 자유롭게 프로젝트를 혁신하거나 실패하고 실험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공간이다. 마이크로소프트 아일랜드의 카트리나 헬렌 전무이사는 garage를 통해 동료와 고객, 사회 구성원이 제한 없이 재미있게 창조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하려 한다고 말했다. 이어서 그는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운 시기에 엔지니어는 변화의 중심에 있었고 새로운 대응과 솔루션을 개발했다며 우리는 새 건물을 통해 엔지니어의 협업과 새로운 사고를 지원하고 현재와 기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려 한다고 말했다.